시보와 시보 면직. 휴직감정 기간은 시보임용 기간에 산입하지 않아요. 휴직감정, 휴직, 직위해제, 감봉, 정직기간은 시보임용 기간에 산입하지 않으니까 그만큼의 기간이 더 지나야만 정규 임용되게 함으로써 불이익을 주는 것이에요. 여기에 견책은 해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 견책은 그냥 훈계하고 끝내는 것이라서 징계기간이 없기 때문에 불이익 기간에도 해당되지 않는 것이고요. 시보에 대하여 임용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서 면직시킬 수 있는 사유가 일. 징계사유 해당, 이. 교육훈련 성적이 만점의 육십 퍼센트 미만, 삼. 근무 성적의 제이 평정요소 평정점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등이에요. 이걸 훈육으로 외워주세요. 교육훈련 성적이 육십 퍼센트 미만, 그 나머지 하나는 오십 퍼센트 미만이 기준이에요. 실무종합 전체에서 다음 날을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사시손 선정 범행방이에요. 사. 사망으로 인한 면직, 시. 시보 정규 임용, 손, 손실보상 결정기간 연장, 선, 선거기간인데 대통령 선거기간만 정정보공개 결정기간 연장 및 정보공개 이의신청 결정기간 연장, 범, 범칙금 추가납부기간, 행, 행정기본법상 이의신청 결정기간 연장, 방, 음주운전 방지장치 부착기간 등이 다음 날이 기준이 돼요.